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니입니다. 제가 오늘은 면세점에서 고프로 세븐을 구입을 했어요. 와! 불과 두 달? 세 달 정도 전에 고프로 식스를 구입을 했는데 <gasps> 뭐 사자마자 얼마 안 돼가지고 한 한두 달 있다가 갑자기 세븐이 나온 거예요. 근데 뭐 사실 기능이 크게 안 달라졌으면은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기능이 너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저의 마음을 사로잡은 기능은 바로 손떨림 보정이에요. 제가 사실 고프로를 브이로그를 주로 찍으려고 구매를 했는데요. 음, 고프로 식스도 나름 손떨림 보정이 되긴 하는데 이게 제가 직접 찍어보니까 좀 부족하더라고요. 그리고 세븐이랑 비교 영상들을 많이 보니까 <gasps> 세븐에서 엄청 획기적으로 바뀌어가지고 진짜 브이로그에 최적화된 손떨림 보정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식스를 팔고 그 다음에 세븐을 구입을 했습니다. 잠깐 비행기 뜨기 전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얼른 개봉해볼까요? 이렇게 테이프를 꽉꽉 붙여놨어. <gasps> 보이십니까? 고프로 세븐. 웬일이니? 사실 개봉하는 거는 요 안에 구성품이나 이런 거는 식스랑 똑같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뭐 그쵸? 크게 다를 건 없는데 어 여기 박스가 약간 둥글둥글해진 것 같아요. 여기 모서리가. 원래 이랬나? 여기 웬 구멍이 뚫려있네? <gasps> 헉! 여러분, 고프로 세븐이에요. 똑같아요. 설명서 스티커, 그리고 설명서, 그 뭔가 붙이는 거, 그쵸? 붙이는 거 두 개, 정품 배터리 한 개, 케이블. 그다음에 반대쪽은, 반대쪽은 아무것도 없네요.
에어서울에서 손님을 찾습니다. 브이알에스 칠사육 편 요나고로 여행하시는
자, 요거 이제 까볼게요. 요렇게 고무 패킹을 뜯고 열고, 그다음에 이렇게 눌러서 밀면은 쏙 빠져요. 에! 이게 약간 뻑뻑하더라고요. 근데 다 그런 건가 봐요. 이것도 굉장히 뻑뻑하네요. 에! 기스 날 것 같아. 허, 똑같아. 자, 필름 벗길게요. 지금 아마 배터리가 없, 안 들어있는데요. 제가 집에서 배터리를 가지고 왔거든요. 그거를 끼워가지고 켜볼게요. 자, 고프로 배터리를 연결해가지고 고프로를 켜봤어요. 잘 나오네요. 지금 한번 고프로로 찍어볼게요. 지금 한번 고프로로 찍어볼게요. 고프로로 찍고 있는 중입니다. 고프로 세븐. 잘 나오고 있나요?
에어서울에서 손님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